안녕하세요. 작가 소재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현 시국을 반대하는 정권이 있죠. 바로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이라는 국회의원들은, 거기에 속한 의원들은 왜 우리가 그토록 찬성하는 탄핵을 반대하는지, 그리고 내란죄를 막아서려고 하는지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윤석열 내란 피의자에 대한 것들을 지켜보셨을 겁니다. 윤석열 씨가 의리가 있었습니까? 첫 번째 뭐라고 했죠? 과잉 충성을 했다. 군에서. 나는 들어가라고 한 적 없어, 국회에. 그들이 과잉 충성해서 그렇게 된 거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군 사람들의 반발을 샀죠. 명령을 따랐던 군인들이 그래서 다 이실직고를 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계엄 선포령, 국회 정당활동, 정치활동을 금한다. 1번이었죠. 내가 쓴 거 아니야? 김용현이 쓴 거야? 잘못 받아서 쓴 거야? 이렇게 또 핑계대죠. 지금 윤석열 씨는 모든 게 핑계입니다. 실탄 지급하라고 한 적 없다. 어쩐다 저쩐다 하면서 다 남 핑계를 대면서 계엄에 대해서 정당화를 시키고 자신은 죄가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의리가 있을까요? 그런 의리 없는 사람을 국민의힘이 왜 지키려고 할까요? 국민의힘은 윤석열이 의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국민의힘은요, 지금 두려운 겁니다. 뭐가 두렵느냐? 여러분들 많이 국민의힘에서 얘기한 거 들었을 거예요. 바로 누군가 대통령 되는 걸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된다 하면서 시간을 벌려고 하는 거. 예, 그게 그들의 본심이긴 합니다. 야권 주자 누구도 지금 대통령이 되면 안 돼요. 그들 입장에서. 대체 왜일까요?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180석을 가진 야당, 그리고 야당이 의해서 선출된 대통령, 특검이 국회를 통과하자마자 그러면 거부권을 안 쓰겠죠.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될 겁니까? 지금까지 비리에 연루됐던 모든 사람이 잡혀간다는 거예요.
김건희 특검법, 그 다음 또 뭐가 있겠습니까? 내란 특검법, 외환 특검법. 모든 것들을 특검으로 다루게 되면요, 디테일하게 다루게 되면 잡혀갈 사람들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대장동 아시죠? 예, 대장동. 여당 국민의힘이 그렇게 대장동 갖다가 공격했는데 결국은 대장동 연관된 사람들이 과연 누구였죠? 그런 게 다 파헤쳐질까봐 그런 거예요. 그런 게 하나하나 낱낱이 까발려질까봐요. 뭐 야당을 공격하기 위해서 계속 늘어놓는 것들이 결국은 자신들과 연결돼 있다는 것들을 들킬 수가 있으니까. 지금 이런 사태에서도 그들은 뭐라고 있죠? 아스팔트로 나가지 말고 전화 받아라. 여권, 여론조사. 그게 더 효과적이다. 그런 얘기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뭐 하고 있죠? 댓글. 제 거 뉴스 기사에서도 뭔가가 이렇게 타깃이 됐다고 저는 전에 들었어요. 댓글을 어느 기사에 가서 쓰는 작업들을 하고 있죠. 그런데요, 명태균 씨가 지금 제목 중 하나가 뭐죠? 여론조사 조작했죠. 그런 게 다 특검으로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국회에서 그냥 바로 통과시키면 되니까, 180석이란 거대 야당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들에게 동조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또 추가적으로 국회에서 통과되자마자 대통령은 바로 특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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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검해. 그러면 질서가 바로 잡히게 되는 거죠. 비리 안에 숨어있던, 권력 안에 숨어있던 그 비리 동조자들, 비리 참여자들이 다 밝혀질 수밖에 없겠죠. 그랬을 때 과연 국민의힘은 존재를 할 수 있는가? 국민의힘에서 어떤 의원들이 살아남을까? 어떤 의원들이 잡혀갈까? 그게 두려운 겁니다. 특검이 거침없이 통과가 되고 대통령은 그걸 수용하니까, 거부권 행사를 안 하니까. 그래서 윤석열이라는 존재가 필요했던 겁니다. 국회에서 통과를 시켜도 거부를 하는 대통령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야지만 자신들이 안전하니까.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의리 있어서 지킨 게 아니에요. 자기들 살고자 지키고 있죠. 이 얼마나 <laughs> 진짜 비겁하고 치졸한 방법입니까? 나라는 망가져 가는데, 나라 경제는 무너져 가는데, 내란 피의자 하나 때문에 진짜 경호처 인권 유린당하고 무너져 가는데 자기들 살겠다고, 자기들 비리 좀 덮겠다고 그걸 막아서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사태를 보고 와, 이런 사람들이 국회의원을 하고 있었구나. 정말 구질구질하고 구차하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이번 내란 사태를 보고 여러분들이 느낀 것도 좀 궁금하네요. 그리고 중요한 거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우리가 혼돈하면 안 돼요. 내란이 일어났을 때 국회로 들어갔던 이들이 있고 국회를 빠져나와 당사로 이동했던 이들이 있다는 거. 지금 당사로 이동한 이들, 계엄을 방관했던 자들, 내란을 지켜만 보고 있었던 자들, 그들이 지금 내란범을 옹호하고 보호하려고 하는 거. 내란범이 아니라 정확히 내란범 피의자죠. 네. 그것들을 반드시 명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잊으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추경호 씨 20억, 명태균과 20억 연관돼 있는 의혹이 있습니다. 그것까지도 야당 쪽에서 특검을 걸 겁니다. 명태균 녹취 기록 다 보면은 뭐 오세훈 씨도 뭐 연결돼 있다라고 명태균 녹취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고요. 홍준표 씨도 이렇게 연결돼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들은 다 아니라고 발뺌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요, 특검을 하게 되면 다 밝혀집니다. 명태균 특검 안 할까요? 이 사태가 끝나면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명태균 특검도 반드시 발의가 될 거니까. 김건희 특검도 반드시 타이트하게 진행될 거니까. 그랬을 때 어마무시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이제 조금 이해가 가셨습니까? <laughs> 제가 너무 반복해서 이걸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이 영상에서는 계속 뭐 있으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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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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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냥 구구절절 도돌이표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명심하시라고 이번에는 이런 어법을 가지고 좀 설명을 드렸어요. 여러분들도 이걸 명심하시라고요. 잊지 마시라고요. 계속 누군가는 물타기를 시도하고 있죠. 12월 3일 내란이 일어났을 때 그걸 가지고 물타기를 계속 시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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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론에 대한 것들도 또 바꾸려고 시도하고 시도하고 시도하고. 그래서 제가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내란에서 국민의힘 당사로 이동한 사람들도 있다. 그걸 잊으면 안 된다. 왜 그들이 반대하는지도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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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 다른 거 귀에 담으면 안 된다. 이 사태를 명심하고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억해야 우리가 본질에서 흐트러지지 않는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나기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Hickory dickory dock. The